10월 21일 화요일 오주티 뉴스. 오늘은 파미셀이 상승세를 보였습니다. 도대체 왜 이렇게 올랐을까요? 첫 번째 이유는 실적 급성장. 파미셀이 상반기 매출 538억 원, 영업이익 165억 원을 기록하면서 역대 최대 실적을 달성했습니다. 의약중 간체, 바이오케미컬 매출이 폭발적으로 늘어난 덕분이에요. 두 번째 이유는 AI 반도체 소재 기대감입니다. 파미셀이 전자소재 사업을 확장 중인데 AI 가속기나 반도체용 소재 공급업체로 거론되며 시장 기대감이 커졌어요. 세 번째는 기관 외국인 수급 유입. 최근 외국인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수급이 강해졌고 바이오 소재 업종 전반이 상승세를 보였습니다. 정리하면 파미셀의 상승은 실적 급성장, AI 반도체 소재 기대감, 수급 유입, 이 세 가지가 맞물린 결과입니다. 하지만 바이오 업종은 리스크가 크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. 투자는 신중하게. 오늘 오주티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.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